너의 하늘을 수놓은 이별이.
다시.
화음.
맞았어 방금?
마, 맞았어, 맞았어. 맞았어.
아, 아닌 것 같은데 방금.
맞았어. 내가 썼거든.
방금 음이 틀린 것 같은데.
<laughs> 마, 맞아, 맞아. 정확해.
다시 해봐.
너의 하늘을 수놓은 이별이.
방금 아슬아슬했다.
또 뮤지컬 한다고 음정 겁나 맞추네.
그게 아니라요.
어디 지금 가수 앞에서, 어디 지금 가수 앞에서.
어, 나 오늘 출근 못 할 것 같아. 기빨려서. <laughs> 저 이따 출근해야 되거든요.
<laughs>
지금 임슬옹 이거 노래 나오자마자 저랑 같이 듀엣하자고 남자애들이 그 저희 매니저님 포함해서요. 예? 저희 매니저님이 자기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대신 예, 임슬옹 파트를 따줬단 말이에요, 멜로디를.
해봤어? 진짜?
그래가지고 제가 임슬옹 파트 멜로디를 제가 모르겠냐고 가르쳐줬는데 제가 음을 따가지고.
아, 진짜 초딩들 같아.
야, 너 때문에 멘탈 막 나가서 별 만들라 그랬는데 뭐야 이거 불가사리 아니야 이거?